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에서 미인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미인을 얻어봤느냐라고 베트남에서 물어본다면 아니요, 경험이 없습니다. 하지만 많이 봐왔고 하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또 미인을 가진 사람들과 <laughs> 대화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미인을 얻는 방법을 전체 다 안다, 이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신빙성 없는 얘기는 아니니까 들어주시면, 재미삼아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인을 얻는 방법을 모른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잘 없을 겁니다. 간단합니다. 두 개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용기와 돈, 맞죠? 하지만 이건 전 세계가 똑같을 수 있습니다. 미인을 얻는 방법은 용기하고 돈만 있으면은 얻을 수 있지만은, 그런데 용기는 내가 가진다라고 하더라도 돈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은 쉽게 불릴 수가 없습니다. 이 자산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 그러면 대박이죠. 그러니까 용기만 있더라도 어떻게 베트남에서 미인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도 젊었을 때 미인을 사귄 적이 있습니다. 믿지 않으실 분들이 더 많고 그냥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네 눈에 미인이겠지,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제가 그 미인 여자친구들을 친구나 아니면 후배들에게 데리고 갔을 때 반응들이 다 이랬습니다. 제 옆구리를 찌르면서 야, 어떻게 만났어? 이렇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선배 어떻게, 이런 반응들이 놀라면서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누가 보더라도 미인은 맞습니다. 저도 그때 가진 것들이 많아서는 아니었고요. 인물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나지는 않지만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은 알고 있습니다. 절대 고백을 하지 않으면은 기회는 한 번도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 친구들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저의 이런 상대편 여자들이 상당히 괜찮았었는데 아마 너무 괜찮아서 많은 사람들이 고백조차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 시기에 만나던 그 시기에는 제가 유일하게 말을 했던 사람, 용기를 내어서 말을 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네, 듣기 싫은 제 자랑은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인물이 이렇게 못나더라도 이쁜 상대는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그런 경우를 생각보다 한국에서보다 더 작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왜 그 사람들이 미인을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이론을 말씀드려 볼 테니까, 네, 아니라고 하시면은 뭐 상관없고요. 또 수긍이 가시는 분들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실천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기 베트남에서 본 한국 남자분들이 이쁜 여자친구를 데리고 있거나 또는 이쁜 아내를 얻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겉으로 외모상으로 훌륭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미인을 얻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인 와이프나 여자친구를 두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물론 인물은 훌륭하지 않지만 재력을 갖추신 분들도 이렇게 베트남 미인을 얻으신 분들이 있고요. 그런데 재력도 많이 없고 또 겉으로 보이는 외모상으로도 이렇게 그렇게 훌륭하지 않으신데도 불구하고 미인 여자친구나 미인 아내를 얻으신 분들을 봤습니다. 그분들이 얻을 수 있었던 그런 환경에는 어떤 이런 베트남의 환경이 있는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꼽는 거는 이겁니다. 베트남에서는요, 생각보다 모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를 잘 받아줍니다. 꼭 한국 사람이 아니라도, 한국 남자가 아니라도 말을 걸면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마음에 드는 여성을 봤다라고 하면 일단 말을 걸어 보시고요. 반응이 별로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전화번호를 물어보거나 아니면 연락처를 물어보게 되면은 생각보다 잘 줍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연락을 해보면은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처를 주는 것까지도 잘 줍니다. 그리고 또 내가 잘 모른다라고 하더라도 솔직히 말하는 거죠. 저기 당신이 상당히 마음에 든다. 그래서 다음에 만나서 커피나 아니면 식사라도 같이 함께 했으면 해서 이렇게 물어본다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게 되면 싫어하는 여성들은 잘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실패할 확률도 많고 법적으로 소송을 <laughs> 당할 확률도 있겠지만 베트남에서는 그럴 확률이 한국보다는 훨씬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낭에서는 호치민보다는 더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호치민에서는 이렇게 쌩까는 우리 베트남 여성들, 미인들도 있다고는 들었는데 베트남에서는 여기서 말을 걸게 되면은 웬만하면 다 말을 받아줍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게 이상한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잘 받아주고 웃으면서 받아줍니다. 나중에 성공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일단 베트남은 시작이 한국보다는 훨씬 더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일단 가서 연락처나 아니면 다음 약속을 잡아보시기가 훨씬 더 쉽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베트남 여성들은 거절을 강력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마음에 안 드는 남성이 접근을 하거나 하게 되면 초반에 여자가 그런 성격이 아니더라도 초반에 잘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강력한 거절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베트남 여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강력한 거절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거절의 의사표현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하지만 그런 부분들도 부드럽게 하는 경우가 많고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거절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두세 번 다 다가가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요, 한국 사람들의 본인이 본인을 잘 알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어린 나이가 아니라고 하게 되면 30대 중반 이후로 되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자기 자신이 어느 정도 포지션에 있는가는 잘 알게 됩니다. 그런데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베트남 여성에게 다가가다 보면은 한국 남성이 특히 베트남 여성에게 다가가다 보면은 본인이 파악하고 있는 한국 남성의 자신보다 상대방이 더 좋게 봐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더 내봐라는 겁니다. 내가 인물상으로 크게 뛰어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또는 나는 키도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력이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베트남 여성으로는 그렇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키도 어느 정도 되고 또 피부도 하얗고 또 저 정도 되게 되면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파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남성이 한국 자신을 평가하는 것보다 베트남 여성이 한국 남성을 평가하는 게 오히려 더 좋게 평가할 때가 많이 있으니까 용기를 내어서 한번 다가가 보는 것도 도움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그렇게 해서 성공한 커플들을 상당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결혼까지 골인하는 커플들도 보고요. 결혼까지는 골인하지 못하지만은 그런 여자친구를 오랫동안 사귀는 한국 사람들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한번 미인을 이렇게 만나보고 나서 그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쉽게 쉽게 미인과 사귀는 경우, 어떻게 보면 많은 여성을 만나는 경우의 한국의 젊은 남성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라는 겁니다. 용기를 가져서 접근을 해 보시다 보면은 우리 한국 남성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성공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트남 여성들도 이쁜 여성들은 자기가 이쁜 것을 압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에서 느끼는 그런 얼굴값 한다, 이쁘면 얼굴값 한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굴값을 하지 않는 이쁜 여성들도 상당히 많이 봅니다. 얼굴이 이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도하다거나 이런 면들을 볼 수 있는 베트남 여성들은 잘 못 봤습니다. 물론 그런 여성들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얼굴이 이쁘든 이쁘지 않든 우리나라에서 느끼는 도도함, 그런 것을 느낄 수 있는 베트남 여성들은 많이 못 만나봤습니다. 가끔씩은 있긴 있습니다. 자기가 이쁘고 부자이기까지 하면은 약간 도도함을 풍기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베트남에서 이쁜 미인의 여자친구를 사귀었습니다. 그런데 결혼까지 해야 완전한 내 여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결혼까지도 그렇게 복잡한 절차가 남아있지 않다는 거죠. 한국에서 결혼하려고 하게 되면 결혼할 시점에 깨지는 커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 이 남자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결혼을 할 때 되게 되면은 성격이라든지 집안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든지 아니면 배경이라든지 다니는 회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마음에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자들이 꼼꼼히 따지다 보게 되면은 결혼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도 그런 경우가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한국 남성들이 일반적인 베트남 남성들보다는 괜찮은 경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결혼에까지 골인하는데 그렇게 난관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 프리미엄이 약간 붙어 있어서 상대방 부모에게 인사를 할 때도 약간 괜찮은 인상을 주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들이 또 자기를 꾸미는 부분들을 잘 하다 보니 상대방의 이런 부모님을 맞으러 갈 때도 잘 꾸미고 가게 되면은 이렇게 번듯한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점수를 딸 때가 많아서 결혼까지 골인이 한국보다는 상당히 쉽다는 거죠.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도 남자친구가 부자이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부자가 아니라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한국 사람이 어느 정도의 수입이 여기에서 있다라고 하게 되면 베트남 사람들보다는 수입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결혼을 해서 결혼 생활을 하는 데는 성격의 차이나 아니면 의사소통의 차이 때문에 힘들어 할 수는 있지만은 경제적인 여건이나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그 커플이 어려워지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 한베 커플이 베트남 커플보다는 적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서 미인을 어떻게 얻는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다 듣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야, 다 아는 얘기를 그냥 그렇게 어렵게 길게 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재미로 한번 이야기를 해 봤으니까 또 완전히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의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